오늘 플레이할 게임 갑돌이와 함께하는 아크 서바이벌입니다. 지금 아크에서의 첫날 해가 지고 있거든요. 노을이 지고 있고 하늘이 점점 검해지는 게 아니라 아직 파랗긴 한데 이건 뭐야? 초록색깔 빛이 지금 하늘을 관통하고 있는데 이곳에 가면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바로 자몽이의 시체라고! 지난 시간에 발견한 거북이 귀여워가지고 창으로 찌르고 놀다가 바로 그냥 일격 당해버렸어요. 그래서 또 다른 나가 여기 누워있는데 싸늘하게 누워있어라. 저는 일단 이곳을 벗어나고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고 있으니까 나의 보금자리 집을 만들어야겠어요. 지금 엔그램 탭에 보면 집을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아이템들은 다 제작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요거 만들어가지고 나만의 아지트 자몽하우스 일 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토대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고 집 천장을 더 만들고 싶은데 목재랑 섬유가 부족하네? 그럼 바로 또 연쇄 섬유 살인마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날이 굉장히 어두워지고 있죠. 제가 또 열심히 유튜브에 검색해본 결과 채팅창에 감마쓰리라고 치면 밝아. 그렇지! 오, 바로 밝아지네. 마음에 든다. 그러면 요 빛 활용해가지고 바로 섬유 주워버리기. 야, 베리들 다 필요 없어. 나 지금 섬유 필요하다. 섬유 급하니까 바로 공룡 같은 손으로다가 고사리 주워주고 요걸로다가 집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 바로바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나무 바로 뚝갑 해가지고 집 얻어주고. 오! 지금 제 앞에 지나가는 저 거북이! 저 친구가 저 죽였어요. 아, 이 거북이 자식들 마음에 안 든다. 지금 두 마리나 암놈 숨놈 뭐 짝짓기 하는 거야 뭐야? 죽여버리고 싶은데 제가 너무 약해가지고 일단 너희들 봐주기로 하겠어. 오케이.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달릴 수가 없어. 이거 지금 슬로우 비디오 아닙니다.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느리게 걷고 있는데 안 되겠다. 아까까지 만들어둔 집벽, 집 문틀, 집 천장, 집 토대 설치해야겠구만. 그럼 우선 집 토대를 어디 보자. 여기다가 쇼. 오케이! 이거 토대 맞지? 토대가 지금 네 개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집을 만들어 보자. 여기다가 설치해버리기. 오케이, 좋았다. 여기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벽으로다가 여기 막아줘야 돼요. 저 거북이들 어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지금 재료 모자란 거 실화니? 오늘도 자몽이는 섬유와 짚을 줍습니다. 열심히 주워가지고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해가 뜨기 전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거 가능할지 모르겠네.
일단 섬유 빠르게 주워주고 가는 길에 바로 보이는 나무 요걸로다가 찍어버리기, 찍어버리기. 집 내놔, 집 내놔, 이 자식아. 집 짓게 집 내놔. 와우, 라임 어마무시했다. 이 정도면 뭐 래퍼로 데뷔해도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트리케라톱스 한 마리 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아 그냥 바로 뚝배기 해버리고 싶은데 너 바짝 조심해라, 긴장해라. 좀 이따 끄장내 줄라니까. 일단 저는 지금 집 짓는 게 훨씬 급하기 때문에 여기 목재와 집 획득해주고, 아, 이 친구 뭐 등치는 산만한데 뭐만 하면 인벤토리가 부족하대, 무겁대. 아, 뭐 관상용 근육이야 뭐야. 일단 그래도 아이템 조금 채집했으니까 집 벽 하나 둘 셋 넷 됐다. 네 개 정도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 세 개 더 필요하네. 그럼 일단 무겁다고 걷지 못하는 무식한 아주 그냥 어, 힘없는 친구니까 여기다가 집벽을 바로바로 설치해가지고 무게를 없애줘야겠네. 자, 그리고 문 하나 만들었거든요. 문, 문, 문. 여기다가 문 고로 뒤. 어, 약간 지금 느낌 나요 지금. 여기다가 쇽, 그리고 쇽. 그러면 지금 벽이 몇 개 필요하지? 벽이 하나, 두 개 필요하고, 지붕도 아까 몇 개 만들었는데 지붕, 지붕, 어, 지붕이 좀 낮나? 내 키가 지금 백팔십오인데 지붕 높이 백팔십칠입니다. 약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이 센티미터면 충분하지. 됐다, 됐다, 됐다. 자, 하지만 아, 재료가 많이 모자라네. 헤이 거북스, 너 레벨 이인 것 같은데. 그렇지, 바로 도망가라. 이 친구 굉장히 말귀 잘 알아듣죠. 제가 무슨 말 할지 미리 알고 바로 꼬리 흔들면서 도망가주는 클라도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자, 재료 싹 다 만들어 왔거든요. 일단 뚜쉬, 그리고 여기다가 뚜쉬 해가지고 집 벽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잠깐만, 벽이 하나 남았는데? 벽, 벽, 아, 벽 하나 지금 오바로 만들었네. 그러면 요거 바로 버려버리기. 좋았다. 그 다음에 칠 번 지붕을 딱, 지붕 딱, 지붕, 잠깐만, 지붕, 지붕, 지붕 좀 모자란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이런 오픈 하우스 옛날부터 살고 싶었다고. 그래서 여기서 비를 피해주고 여기서 하늘에 수많은 별들을 관찰할 수 있는 이 집이야말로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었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여기 밖에 있는 요거 모닥불 바로 회수해가지고 여기 집 안에다가 모닥불 피워보도록 할게요. 사실 집이 굉장히 불에 잘 타기 때문에 집에다가 불을 피운다? 그거 약간 말이 안 될 수 있긴 하지만 아크 세상에서 안 되는 거 없다구. 모닥불 피워놓고 목재 몇 개 넣어줍니다. 그러면 바로 점화 파이어 거로디. 어, 눈부시다, 밝다, 아름답다.
우와, 달도 있었네. 잠깐만, 응가를 쌌다고? 뭐야, 어디다 쌌어? 아, 누구나 응아를 합니다. 아, 더러워. 이거 주워지나? 오, 야, 주워져. 아, 똥 주웠어. 아, 엄마 쟤 똥 먹어. 아, 지금 달이 너무 이뻐가지고 달 감상하려다가 지금 똥 줍고 뭐하는 짓이냐. 아, 일단 지금 보관함 하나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거 만들어가지고 여기 모닥불 옆에다가 설치해주고, 여기다가 일단 쓸데없는 것들 죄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뭐 유물 이런 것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놔두고, 여기에 있는 오일, 가죽, 그렇지, 가죽 같은 것도 좀 넣어두고, 철, 지금은 쓸모없는데 나중에 분명 철이 필요할 거거든요. 분명 철 들 테니까 쓰잘데기 없는 것들 싹 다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래도 여기서 보면 집 좀 느낌 있지 않나요? 뭔가 바로 수상가옥 느낌처럼 물 바로 앞에 지어주고 약간 땅에서 높이를 이격시켜가지고 벌레로부터 나 자신을 구해주는, 하지만 여기서 보면 지붕이 뻥 뚫려가지고 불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 아름다운 하우스야. 라두. 자, 또 레벨업을 했으니 이번엔 속도, 무게, 아, 뭘 올려줄까? 일단 무게가 더 필요한 것 같으니까 무게 올려주고, 만들 수 있는 아이템 중에 지금 새총 있거든요? 요거 공격 무기인 것 같은데 이제 새총으로다가 사냥 본격적으로 해보자. 상대방을 죽이기 위한 목적보다는 기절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낫습니다. 발사하려면 돌이 필요하다. 음, 내 머리가 돌이니까 머리를 무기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요거 새총. 오, 약간 느낌 난다. 요걸로다가 저희 집 주변에 사는 띠오들을 한번 끝장내보도록 할게요. 띠오야, 어딨니? 아, 제가 또 여기 근처에 사는 조류들 싹 다 멸종시켜가지고 띠오는 안 보이고 무슨 삼엽충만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 아, 이렇게 잡아당겨가지고 샥! 요런 식으로다가 공격 가능하네. 여기에 보이는 띠오 상대로 한번 새총 테스트 해봅니다. 야, 띠오! 띠오 지금 깜짝 놀랐죠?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데 너무 귀엽게 도망가잖아. 오케이. 기절시켰는데 조련하려면 먹이를 넣으세요. 어? 그러면 여기다가 메조베리 이십 개? 그리고 아마르베리. 베리 안 그래도 버렸어야 됐는데 좋았다. 도도 위 속에다가 버려버리기. 이렇게 주면 됐니?
Nope.
조련 중 이십 점 이 퍼센트 됐거든요? 여기다가 고기를 좀 넣어줄까? 고기? 고기 좋아하니? 이렇게 하면 사십 점 사 퍼센트.
Nope.
아, 도도 이 자식 지금 굉장히 먹을 거 많이 밝히네. 아, 야, 어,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아, 도도 죽여버려. 아닌가?
인벤토리. 뭐야, 도도, 도도 지금 죽은 거야? 아, 죽었어요. 아, 그럼 이거 싹 다 빼고 다시 다 내놔. 윗속 바로 칼 쑤셔 넣어가지고 베리 싹 다 빼내고 너 바로 무두질 해가지고 생고기 좀 획득. 잠깐만, 아, 아, 생고기 좀 얻었어야 됐는데. 그러면 다른 띠오 한번 조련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왠지 될 것 같아. 오케이! 조련 성공. 에이, 도도. 도도의 이름을 지어줍시다. 너 뭐 이름 뻔한 거 아니니? 도도한 띠오. 오케이! 드디어 나의 첫 번째 부하가 생겼다. 야, 부하. 부하 일 호. 나 따라와. 일로 와. 야, 정신 안 차릴래? 띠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따르기 레벨 칠 되어 있는데? 라두 이렇게 가면 띠오 따라오고 있니? 오, 오, 귀여워, 귀여워. 띠오가 나 따라오는 거 봐. 어, 잠깐만. 근데 방금 방금 누가, 야! 아, 펠리컨 방금 나한테 똥 쌌나요? 야, 띠오 도망쳐. 이 친구 내가 끝장낼라니까. 이 자식, 띠오를 노려?
Nope.
일로 와, 일로 와. 띠오를 노려?
Nope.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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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띠오야, 공격해! 어, 이거 봐. 막 똥 뿌리고 막 이상한 행동하는데, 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Nope.
어? 어? 아, 돌이 없다, 돌이 없다, 돌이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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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여기로 와가지고 요거 캐가지고 돌 주운 다음에 저 알바트로스 잡아버린다. 아, 어, 잠깐만. 아, 돌도끼도 하필 부러졌어. 이 자식. 자식.
Nope.
아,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렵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투창, 투창. 투창 바로. 오. 따! 따!
Nope.
죽어! 죽으라고! 아, 지금 응가 쌀 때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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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집으로 도망가야겠어. 아, 나 지금 너무 아파. 아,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친구야, 힘내. 거의 다 왔어. 집으로 들어가면 알바트로스의 공격을 피할 수 있다고. 들어와서 인벤토리 열어서 고기에. 고기 빨리 빨리. 어, 어, 어. 와, 와, 너무 힘들었다. 아, 하지만 살아남았고. 저 자식 뛰어. 알바트로스 어디 갔어? 저 친구는 제가 이따가 조금 더 강력해진 다음에 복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우리 귀요미 띠오와 함께 생존 이 일차 진행해 봤는데요. 과연 다음 시간에는 어떠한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띠오야 인사해야지. 안녕!